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성산 테레비를 사랑해주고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동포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후원을 해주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도 감사드리며 광고를 봐주시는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 정성산 테레비 김정은 암살 시도의 전말이라는 주제로 방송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작년 사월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이 처음으로 북한을 방문했을 때 김정은에게 했던 의미심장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당시 폼페이오 미 국무부 장관은 김정은에게 지금도 당신의 암살을 시도하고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김정은 암살 시도가 계속 진행되고 있다고 농담으로 던졌다고, 한마디 딱 농담으로 던졌다고 당시에 미국 매체인 베너피 페어가 당시 마이크 폼페이오 장관의 전 보좌관을 인용해 보도를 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 씨아이에이 국장 신분으로 북한을 처음 방문했습니다. 김정은과 폼페이오 장관과의 만남은 처음부터 살벌했다고 합니다. 당시에 폼페이오 장관은 김정은을 마-, 만나자마자 김정은이가 바로 했던 말이 바로 씨아이에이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김정은 자신에 대한 암살 시도를 사과해라 라고 요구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폼페이오 장관은 전혀 당황하지 않고 아직도 김정은 당신을 죽이, 죽이려 하고 있다, 암살이 계속 시도되고 있다고 농담을 던졌다고 합니다. 김 위원장은 이 이야기를 듣고 폭소를 터뜨리며 어색한 부구, 분위기를 누그러졌다고 보도했습니다. 실은 여러분, 씨아이에이 국장으로 폼페이오가 김정은을 딱 만났는데 김정은이가 대놓고 어, 씨아이에이에서 나에 대한 암살 시도 사과하라오 딱 하니까 폼페이오가 김정은 당신에 대한 암살은 지금도 시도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한 거죠. 농담이지만 굉장히 무서운 발언이었습니다. 미국의 정보부가 제삼 세계 독재자를 암살하려는 시도는 결코 비밀이 아니다라며 미국은 비록 외국 정부를 전복하거나 지도자 참수작전을 감행하지 않는다는 공식 입장을 유지하고 있지만 미 해군 특수부대 네이비 실이 김정은이를 암살하려 한다는 얘기가 끊임없이 제기되어 왔다고 한 수 더 띄어서 이야기했습니다. 야, 멋있지 않아요? 김정은 딱 만나자마자. 응? 우리는 다른 나라 지-, 지도자들 아, 암살하거나 참수하거나 여기에는 뭐 우리는 공식 입장은 유지하고 있어. 그런데 어? 참, 그런데 동참 안 하지만, 그런데 미 해군의 특수부대인 네이비실이 지금 김정은 노에 대한 암살을 하려고 지금 계속 준비하고 있다는 걸 공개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일본 언론은 김정은이가 자신을 만나러 평양까지 온 폼페이오 장관과의 용기에 칭찬을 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김정은은 폼페이오 장관에게 나만큼 배짱이 좋은 사람을 만나기는 당신이 처음이었다라고 하면서 겁먹은 마음을 감췄다고 합니다. 김정은의 암살 논의는 버락 오바마 행정부에서도 있었다고 우드워드 통신은 보도했습니다. 존 브레넌 당시 씨아이에이 국장 주도로 공습을 통한 김정은이에 대한 간접적 암살 작전이 준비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드워드는 미 정보당국이 김 위원장을 아버지인 김정일 전 국방위원장보다 핵개발에 능숙한 지-, 지도자라고 평가하면서 김정일은 핵실험에 실패한 과학자들을 처형했지만 김정은은 실패에서 교훈을 얻는다는 에, 신념으로 계속해서 핵개발을 해가고 있으며 핵기술을 전진시켰기 때문에 당시 버락 오바마 행정부에서는 김정은 참수에 대한 적극적인 검토가 상당히 진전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미국의 비영리 정책연구센터인 랜드 연구소는 김정은의 에, 그, 이 암살에 대한, 김정은 암살에 대한 미확인 정보이긴 하지만 작년도에 김정은에 대한 암살 시도가 있었고 최근에 경호 인력을 대폭 늘렸다고 발표했습니다. 일본 산케이 신문은 랜드 연구소가 발표한 북한의 붕괴 가능성에 대비한다라는 삼백사십 쪽 분량의 보고서에 이런 내용이 있다고 워싱턴발로 보도했습니다. 산케이에 따르면 보고서는 김정은에 대한 암살이 발생하면 북한 당과 군이 몇 개의 세력으로 분열돼 내전이 벌어질 위험에 있었다고 연구 보고에 소상하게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 폼페이오 미 국무부 장관이 작년 사월달 씨아이에이 국장 신분으로 처음 김정은이를 만났을 때 김정은이가 어이 폼페이오, 폼페이오 마이크, 당신 말이야 나에 대한 암살 시도 그 사과하라오 하니까 다시 한번 폼페이오가 김정은 당신에 대한 암살 시도는 지금 진행형이며 그것을 우리는 막을, 막지는 않는다. 왜? 우리는 거기에 다른 나라 지도자 참수나 제거에 직접적으로 참여하진 않지만 우리 해군 네이비실은 김정은에 대한 암살을 준비하고 있다고 김정은에게 오금을 저리게 말을 했죠. 그거에 대한 입증하는 기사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폼페이오가 김정은 암살 시도 중 이것은 농담이 아니었다라는 소식들이 나와 있었습니다.
미국, 미국이 김정은을 암살하는 훈련을 국비리에 실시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이 말이 사실이라면 김정은에게 지금도 당신의 암살을 시도하고 있다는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부 장관의 말은 농담이 아니었던 셈입니다. 미국에서 출간된 책, 그러니까 밥 우드워드 워싱턴 포스트 부편집인의 저서 공포 백악관 안의 트럼프에 따르면 북미 긴장이 고조되던 작년 시월 십칠일부터, 그러니까 여기서 장, 시월 십칠일이라고 하는 거는 이천십칠 년도를 뜻하는 겁니다. 시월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미 공군은 중서부 미주리주에서 김정은이를 암살하는 훈련을 진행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regime change 작전, 김정은 제거 작전을 했다고 이 보고서, 그러니까 이제 저서에서 밝힌 겁니다. 미 공군은 중서부 미주리주에서 김정은 암살에 대한 구체적인 군사훈련을 했으며 김정은에 대한 동선과 김정은이에 대한 그 방탄 차량, 또 김정은이가 숨었을 거로 지정되는 지하 벙커를 가상한 대대적인 참수 작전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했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김정은 참수 훈련은 당시에 훈련 중에 이 조기 경보기와 그 다음에 폭격기, 급유기 간에 교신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서 주파수를 감청하는 주민들에게 교신 내용이 공개돼서 이 훈련은 중단됐다고 밝혔습니다. 우드워드는 현 시점에서 발의된 하나의 contingency plan, 비상계획은 진행형이라고 보도한 겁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 시절에 확실하게 김정은 암살, 김정은 제거를 하려고 했던 regime change가 진행되고 있었다는 것을 역설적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또한 요 근래에 들어와서 가장 김정은 암살 시도에 대한 정확한 팩트는 동아일보에서 보도했던 김정은 암살 시도, 암살 미수 사건입니다. 이천십이 년 십일월 삼일 북한의 김정은 암살 시도에 대한 전말에, 전말에 대해서 동아일보는 소상하게 밝혔습니다. 평양에서 김정은 암살 시도가 있었던 날은 이천십이 년 십일월 삼일이었습니다. 이날 김정은의 일정은 완공을 앞둔 평양 문수거리 복합 편의시설 유경원과 그 다음에 인민야외 빙상장, 롤러스케이트장을 시찰하는 것이었는데, 이 시설들 사이에 그 길 하나 사이에 있는 그 좀 숲이, 숲으로 이루어진 곳에서 교묘하게 숨겨진 기관단총을, 장전된 기관총을 발견했습니다. 그 기관총을 발견을 하고 신고를 했는데 그 기관총하고 김정은이가 올려가는 동선 거리는 불과 몇십 미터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거기서 누가 숨어서 김정은이를 암살하려고 했던 시도가 바로 그 시, 시도라고 동아일보가 보도했습니다.
김, 암살자는 김정은이의 세, 세 것을 딱 찍어서 어, 김정은이가 요, 이, 이쪽으로 가면은 이쪽에서 쏠 수 있고 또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쏠 수 있고 요 세 가지의 포지션을 정확하게 위치해서 기관총은 완전 만탄창으로 장전되어 있었으며 불과 김정은이에 대한 거리는 몇 미터밖에 안 됐으며 여기서 암살이 이루어졌다면 김정은이는 현장에서 즉사했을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그 범행자가 누구냐? 당시 이때도 평양이 발칵 뒤집어졌었어요. 평양에서는 대대적인 숙청과 국가보위부에 대한, 보위부에 대한 대대적인 제거. 그건 그 누구냐? 그 가담자가, 김정은 암살 시도자가 밝혀내진 못했습니다만 당시에 김정은이는 십일월 달이니까 이천십이 년 십일월 달이니까 당시에 김정은이는 이 사건은 장성택이가 기획한 거다 라고 해서 이제 장성택이를 처형한 사건. 그러니까 장성택이하고 그 이 사건하고 결부시킨 겁니다. 아직까지도 이 사건은 미, 미제로 남아 있으며 그 이후에 김정은이의 경호원들은 완전 중무장을 하고 경호를 했으며 김정은의 사택에는 사저에는 수많은 장갑차와 그 다음에 이 특수부대들의 경호가 두 배 이상으로 늘었던 적이 있습니다. 저도 여러 차례 경로를 거쳐서 김정은이의 암살 시도였던 이천십이 년 십일월 삼일 사건을 잘 압니다. 그건 팩트였습니다. 팩트. 당시에 뭐 어찌됐든 장성택이든 누구든 당시에 김정은에 대한 기관총 그 암살이 시, 시도가 됐고 성공을 했으면 오늘날처럼 북한이 저렇게 가지는 않았을 거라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또한 김정은이는 이 사건 이후에 국가안전보위부, 인민보안성, 그 다음에 인민무력성 내 보위부, 호위총국 보위부 각 권력기관에 대한 대대적인 검열 사업을 해서 대대적으로 숙청을 했으며 김정은이 보위 그 철권 통치에 대한 권력기관의 수장들을 수, 아주 숙청하다시피 하고 싹 다 김정은 체제의 이 간부들로 채워넣었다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 이천십칠 년 일본 도쿄신문은 에, 북한의 내부 소식통들의 보도를 빌려, 빌어서 북한 김정은이가 탄 일 호 열차를 폭파 계획에 대한 내용을 상세하게 보도했습니다. 지난해 이천십칠 년, 그러니까 십육 년도입니다. 이천십육 년 북한에서 김정은 국무위원장 겸 조선노동당 위원장에 대한 암살 시도가 있었으며 미수에 그쳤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도쿄신문은 어, 이천십육 년 오월 평양에서 열린 제칠 차 노동당 대회를 앞두고 김정은의 전용 열차에 대한 폭, 폭파 계획이 적발됐다며 국가안전부에서 이 사실을 대대적으로 강연을 했다고 인용을 했습니다. 북한안전보위부, 지금의 국가보위성은 어, 이 사건에 대해서 우리 김정은 장군님, 최고 존엄 김정은 장군님을 적들이, 미제와 남선 괴뢰들에게 포섭된 적들이 어떻게 포-, 김정은 장군님의 일호열차를 폭파시키려고 했는지를 소상히 밝혀졌는데, 당시의 보도에 따르면 용의자는 광산에서 쓰는 폭약을 많이 모아가지고 김정은이가 다니는 열차에 묻어놓고 김정은의 일호 열차가 지나가면 이 폭, 폭약을 터트려서 이 김정은의 일 호 열차를 폭파시키려는, 시키려고 했다고 실토했으며, 그 용의자는 체포돼서 후에 이 공개 처형 내지는 비밀 처형 당했다고 일본의 도쿄신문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김정은 암살 시도에 대한 전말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도 김정은 암살에 대한 시도는 계속 진행 중입니다. 제일 큰 것은 미국이 준비하고 있던 regime change, 일종의 코피 작전, 그게 사실은 그 박근혜 대통령 시대에 진행됐으면 오늘의 김정은 체제는 없었을 것입니다. 미국이 아직 지금도 생각하는 것은 변함없는 regime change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있었다면 아마도 김정은이가 제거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고 나서 김정은 제거 참수작전은 보류 상태입니다. 그러나 미군이 실시하려고 하는 김정은의 제-, 암살, 암살 제거 작전과 또 현재 북한 내부에서 일어나고 있는 끊임없는 김정은에 대한 암살 시도는 이어질 것이며, 언젠가는 김정은 정권이, 김정은이가 이 regime change든 혹은 내부자에 의한 이 저격, 암살, 김정은 정권의 제거만이 통일을 이룰 수 있는 길입니다. 오늘은 김정은 정권의 암살 시도 전말을 외신을 연결시켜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멸공.